자, 누리가 아빠가 야단치니까 반응하는 우리 누리. 누리, 화났어? 기분 나빠? 누리야. 꼬리는 흔들면서 뭐라 뭐라 중얼거리는 누리. 기분 나빠서.
물어. 이리 물어.
그렇게 하면 돼. 물어, 이렇게 하면 돼. 야단치는 거야, 야단치는 거야. 목욕 가자, 목욕 가자.
뭐?
목욕 가자. 목욕.
뭐라?
목욕, 목욕. 이야기.
목욕하자면 도망가지.
그러니까 해보라고.
우리 목욕하러 갈까? 가자. 그래서 목욕하러 가자. 목욕하러 가자.
누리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목욕하러 가자. 누리. 아, 누리 기분 나쁘다. 누리 또 기분 나빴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리 엄마 보세요.
공 어디 있어, 공?
누리. 누리 공 찾아오는데, 누리. 공 가져왔어, 누리? 누리. 공놀이 해. 삑소리 해. 누리 공 줘. 공 줘.
여기 공 줘. 아빠 줘.
누리 공 줘야지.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이리 와. 아빠 줘.
저 순발력. 진돗개 순발력.